98.9%의 선생님들 구독 한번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갑자기 한 번에 스쿼드 요청이 많이 들어와서 오래 기다리신 분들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최대한 빨리 업로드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뉴캐슬 스쿼드입니다. 급여가 240으로 늘어서 급여를 아끼지 않았지만 급여가 남네요. 만약 240을 채우고 싶으시다면 이렇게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트라이커는 LM 앨런 시어러입니다. 시어러 은카 풀케미 능력치입니다. 지놀라 베이날둠, 타운젠드로 2선라인을 구성했습니다. 지놀라 은카 풀케미 능력치입니다. 베이날둠 은카 풀케미 능력치입니다. BWC 시즌과 비교했을 때 슛, 패스 부분 능력치가 많이 좋아진 걸 볼 수 있습니다. 베이날둠을 공미, 중미로 쓴다면 홈그라운드를 추천, 수미는 BWC 추천드립니다. 타운젠트와 존반스 중에 고민했습니다만 급여가 높고 재평가로 가격이 많이 올라서 타운젠드를 선택했습니다. 그렇지만 반스를 쓰고 싶으시다면 트리피어를 22 TOTY nominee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더블 볼란치는 기성용과 밀너로 기용했습니다. 이번에 중거리 슛이 하향돼서 아쉽지만 아직 기성용만한 선수가 없습니다. 감차 패스 활동량이 좋다는 평이 많은 밀너. 직접 써보진 못했지만 능력치만 봐도 1인분은 해줄 것 같습니다. 수비라인과 키퍼는 이처럼 구성해봤습니다. 역동작이 있어 호불호가 갈리지만 뉴캐슬은 센터백 자원이 없어 필수입니다. 음두리로 불리는 음바부 헤더가 살짝 아쉽지만 커팅이 기가 막힙니다. 트리피어는 효과가 살짝 아쉽지만 나머지 능력치가 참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트리피어보단 조금 아쉽지만 가성비로 쓰기 좋은 선수라고 생각됩니다. 만약 바난홀트가 별로라면 빌럼스 7카 추천드립니다. 크룰은 이번에 키 작은 키퍼가 상향된다고 해서 스쿼드에 넣어봤습니다. 키가 큰 키퍼를 쓰고 싶으시다면 호프를 추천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